안녕하세요. 항상 보이차에 대한 올바른 정보 전달을 목적으로 어, 정확한 내용들만을 다루는 보이차티비입니다. 오늘도 보이차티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광범위하게 실수하고 있는 내용들, 그걸 한번 짚어드릴까 합니다. 요게, 요게 이 포장을 유심히 보세요. 이 포장이, 어, 이게 이제 천구백삼십칠 년도가 되면은 중국 운남성에 이 중차공사라고 하는 기관이 설립이 됩니다. 그 전까지는 사유재산이 인정되던 시대에, 어, 어, 그 개인들이, 어, 차창을 만들고 아니면 가게를 만들어 가지고 자기들 가게 이름으로 차를 포, 포, 차를 포장해서 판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그것들을 되게 호급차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중국에 보면 뭐 저기 그 이전 시대에 청나라 때부터 동경호, 송빙호 이런 식으로 이런 호급차들 많이 언급되죠. 호가 가게란 가게의 상호죠. 그래서 그런 이름으로 차들을 판매했는데, 이제 공산당 정부가 어, 수립이 되고 나서부터는 일체의 그런 그 사유재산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런 사람들은 거의 그 태국 같은 이런 외, 외, 외지로 거의 다 빠져나가고, 이제 어, 대구, 대구 이제 공동 생산, 공동 분배를 원칙으로 하는 공산정부가 들어서면서 그 차의 생산 판매도 거의 이제 정부가 주도하는 형태로 경제 체제가 바뀌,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중차공사라고 하는 걸 설립해 가지고 천구백삼십구 년도에, 삼십구 년도에, 어, 이, 이 포장지가 중차공사에 의해서 포장지가, 어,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이, 그 이후에는 모든 차들은 거의 차를 만들면은 그 이 포장지로 씌워가지고 차들을 중차공사 주도하에 시장에서 거래가 됩니다. 일반 개인들은 차를 생산했다 하더라도 생산하거나 그걸 판매할 수 있는 권한을 갖지 못한 거죠. 정부가 다 독점하기 때문에. 그래서 그, 그게 그 중국 차업공사 운남성공사라고 하는 중국 차업공사라고 하는 기관 내에 운남성의 공사를 또 따로 만들어가지고, 그래서 보통 이것을 중차공사라고 얘기하죠. 중차공사 또는, 또는 또 성차사라고도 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요 포장지가 그 이제 이 팔중패 가운데 중자를 여덟 개를 둘러놓고 안에다 차차자를 넣었는데 붉은색 잉크로 인쇄했다 그래서 홍인이라고 하죠. 홍인 포장지. 홍인 잘 들어보십시오. 보통 사람들이 홍인 홍인 하는데 천구백, 그, 천구백삼십구 년에 요 홍인 포장지가 만들어지고 나서 정부 주도하에 요놈이 생산 판매가 됐는데, 이때 만들어진 차를 보통 통틀어서 홍인이라고 얘기합니다. 이 시기에 홍인 포장지 안에는 그 시대에 그 시기에 생산된 차들이 포장이 돼 있어야죠. 근데 이 포장지는 현재까지도 오늘날까지도 포장지가 사용되고 유통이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뭘 말씀드리려면 오늘, 어, 대부분 사람들이 아, 우리 집에도 홍인 있어요.
이 포장지만 보고 이긴다는 얘기죠. 포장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. 천구백삼십구 년도에도 홍인 포장지가 쓰였고 현재에도 홍인 포장지가 쓰이고 있기 때문에 포장지가 같다 하더라도 중요한 건 그 안에 들어있는 차의 내용물이죠. 근데 사람들은 그걸 구별하지 않고 어, 시중에서 거의 뭐 구십 년대 차라고 홍인 포장지를 씌워가지고 유통되는 차들, 그런 차도 전부 다 똑같다고, 포장지가 똑같으면 차가 다 똑같다, 동일하다라고 보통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요놈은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만들어진 그 철병인데, 철병. 되게 이제 뒤쪽이 평평한 형태의 철병입니다. 이게 이 철병의 형태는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하관차창에서 처음 만들어집니다. 이 철병의 그 금형이. 그래서 그 이후로 다른 차창까지 이렇게 이 철, 철병 형태를 쓰게 되는데, 예, 문제는 그렇다면 사람들은 대개 보고 이 차를 보고, 아, 우리 집에도 이 홍이 있어요. 이런 차를 가지고 와서 홍이 있어요 라고 얘기한단 말입니다. 홍인 포장지를 씌운 차에 불과한 거죠. 구십팔, 홍인 포장지를 가지고 있는 구십팔 년도의 철병, 이렇게 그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, 동일하다라고 인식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. 왜냐하면 홍인은 지금 시중에서 거래되는 가격이 수, 한 편에 수천만 원씩의 그 당시에 오리지널 차라면 거래가 되기 때문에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죠. 이 포장지, 포장, 포장지만 갖고 현혹되지 말고 차의 내용이 중요하다. 그러니까 오늘은 짤막하게 이 내용 한 가지만 짚어드리겠습니다. 포장지만 보고 차를 판단할 게 아닙니다. 어떤 사람들은 차를 감평하면서 포장지의 형태에 의해 가지고 뭐 이런, 이런 것은 어, 운자가 운남성, 이런 것은 번체자다. 이게 번체가 쓰였냐 간체가 쓰였나, 어떤 글자가 쓰였냐, 이런 걸 가지고 판단하는 사람도 있지만 포장지는 늘 언제든지 어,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내용물을 보고 판단하는 그런 판별법이 그냥 그 기본적인 신뢰도가 가는 그런 판별이라고 할 수 있죠. 차는 마셔보고 그, 그런 다음에 구감과 모든 것들을 다 감각을 동원해서 마셔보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엽저를 확인해야 됩니다. 엽저. 엽저 분석을 통해서 차의 정확한 정보를 읽어내는 거죠. 그걸 기본적으로 한 사람이 누굽니까? 제가 엽저 분석을 제가 창안해 내지 않았습니까? 그걸 많은 사람들 지금 전파를 해왔는데 그게 가장 과학적인 방법이죠. 객관적인 방법이고. 그래서 두, 두 번, 세 번 중언부언 하지 않겠습니다. 포장지 중요합니다. 그렇지만 포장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속 내용이다. 이영애가, 아, 예전에 그런 우리나라 그런 사건이 있었죠. 신창원이라고 이렇게 탈옥수, 그 친구가 그, 그 검거가 된 장면, 그 순간에 입고 있었던 티셔츠가 있었어요. 굉장히 강렬한 그 무늬를 갖고 있는 티셔츠인데, 그 이후에, 그 이후에 뭐 동대문 시장이나 이런 데서 그 티셔츠가 엄청나게 많이 팔렸어요. 그걸 입으면 마치 남자의 강렬한 힘을 보여주는 것처럼. 그래서 생각에 남자들이 그런 티셔츠를 많이 사 입었다는 얘기죠.
음, 그, 그거, 그것은 단지 우리가 그 논리적으로 생각하면 단지 어떤 사물을 대신하는 하나의 상징에 불과한 것이지 그것이 본질까지 같아질 수는 없는 겁니다. 그 옷 입은다고 내가 신창원이 될 수는 없는 거죠. 단지 신창원이 입었던 옷만 입고 그 분위기만 흉내를 내는 것이. 이영애가 입은 옷을 이경애가 입었다고 이경애가 이영애 되는 거 아니죠. 느낌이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? 속을, 옷을 벗겨봐야 하는 것이지. 감사합니다. 오늘, 오늘 말씀드린 그 포장재 관련 내용, 포장재는 단지 상징의 보조관념에 불과할 뿐이다. 중요한 것은 본관념, 안에 있는 본질이 중요하다. 이런 얘기죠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